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탑로더를 꾸며볼 건데요.
인생 네컷이랑 4×6 탑로더도 샀고요.
네컷 사진 탑로더도 샀어요. 자, 여기에다가 한번 도무송과 우리 포카를 이용해서 꾸며볼 거예요. 네, 민채가 좋아하는 장원영 포카, 그리고
인생 네컷에 있는 사진
도무송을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만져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
꾹꾹! 네, 오늘은 장원영과 함께합니다. 슝!
슈!
먼저 어떻게 놓을 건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정해보겠습니다.
네, 자,
장원영만 여기 놔둬서 해볼까 하는데요.
네, 장원영 이렇게 해서 아니면 도무송을 골라가지고
동물성에서도 골라서 할지 같이 있는 것도 해도 되지 않을까?
이런 거 어떨까요?
이런 거? 좋다.
이런 거? 이건 단체 사진인가 봐.
단체 사진, 그림.
이렇게 한번 해볼까?
그래. 뭐 반짝반짝 반짝반짝. 한번 넣어볼게요. 장원영 언니부터 해볼게요. 그냥 뭐 포카 꾸미듯이 하면 되는 거야? 동그라미로 써도 되나?
완성!
자, 이제 안유진, 유진 언니 해볼까요?
해볼까요?
네. 잘 꾸몄나요? 탑로더? 어떤가요?
어떤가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다음에 또 봐요.
또 봐요. 뭐가 가장 이뻐요? 저는 이거랑 이거랑
또.
이거랑
뭐 다 고르잖아. <laughs> 그거?
이게 예뻐요.
자, 민채가 고른 탑로더입니다.
이게 많이 이쁘더라고요.
네. 이제 책상에다가
놔둘 것입니다.
안녕.
안녕.